안녕하십니까. 차츰 겨울로 가는 길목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도마동교회 성도님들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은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주제 성경절로 히브리서 10장 36절로 38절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사람 사이의 약속은 때로는 믿지 못할 종이 조각에 불과한 일들을 우리는 자주 보게 됩니다. 선거 때가 되면은 수많은 공약들이 쏟아지지만은 선거가 끝나면은 그저 공약에 불과한 사실들을 우리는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곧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하셨는데 더디 오시는 것을 보면서 과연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얼마만큼 믿어야 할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약속은 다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시니 하나님의 약속 또한 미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아무 고민이나 아무 의심도 없이 그 약속을 굳게 붙잡는 것이지요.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굳게 붙잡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미쁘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으나 그 약속이 우리 생각보다는 훨씬 더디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시련과 박해와 핍박을 소망과 인내를 꿋꿋이 견디며 오실 주님을 날마다 손꼽아 기다리지만은 고대하는 주의 다시 오심이 우리의 생각보다 지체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지체됨이 생각보다 길어지자 정말 슬프게도 굳게 붙잡았던 소망의 끈을 놓고 뒤로 물러서는 신자들을 바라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뒤로 물러나면은 기다리고 있는 것은 소망이 아니라 멸망뿐이니 하늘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하늘 향해 길 가다가 우리가 뒤로 물러나는 것을 보시면 하늘 아버지가 통곡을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말씀에 지체하는 일, 곧 주님께서 지체하는 듯이 보이는 일이 있을 것이라는 뜻이 분명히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말한 교훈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재림 신자들이 경험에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영감의 글은 우리 주님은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니 그 원하시기 때문에 지체하신다 라고 교회 증언 5권 485페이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재림 신도들은 과거의 경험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앞길도 분별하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저들을 인도해 주셨는지에 대하여 의심하는 시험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오래 참으십니다. 영감의 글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유일의 안전책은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받은 빛을 간직하고 하나님의 허락을 굳게 붙잡고 계속해서 성경을 연구함으로 더욱 많은 빛을 받기 위하여 오래 참아 기다리고 깨어있는 길이었다. 각 시대의 대쟁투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한 도성을 세우셨습니다. 새 예루살렘이 바로 우리의 가장 안전한 안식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주의 다시 오심이 자꾸만 지체되는 듯하니 기다리다 그만 뒤로 물러나 이 땅의 소망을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하시면서 다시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땅의 화려한 성소와는 달리 하늘 성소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갈 본향, 더 나은 본향, 저 하늘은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으로는 보이지 아니하니 우리는 믿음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로지 믿음으로써만 보이는 본향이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부하시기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영감의 글은 그 주님이 오실 때 깨어 기다리는 자로 발견되는 종들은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늘 향해 행진하며 마침내 구원에 이르러 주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사람들인 것입니다. 주님 오심을 깨어 기다리십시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십자가 자신의 피로 맹세하여 우리와 언약을 하셨으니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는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도마동교회 성도님 여러분, 더디 오시는 예수님이 바로 우리 모두가 구원을 얻기를 바라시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십시다. 사나운 물 가운데든지 뜨거운 불 가운데든지 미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생각하십시다. 그렇게 낮이나 밤이나 미쁘신 하나님을 생각하다 보면은 잠시 잠깐 후에 오실 것입니다. 잠시 잠깐 후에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진실로 지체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주님 맞을 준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실 기도 제목은 새로운 성도들 잘 우리 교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선교 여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선교 여행 중 아무런 안전사고가 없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15분이 선교 여행 중에 있습니다. 환우분들의 건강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도마동교회 영적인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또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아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새로운 구도자들이 지난 한 주간 저희 도마동교회를 찾았습니다. 새로 찾아온 그들이 우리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우정이 하늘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을철 환절기인 요즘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혹 현재 질병이 있다 하더라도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선교 여행 중인 그런 그룹들이 있습니다. 내일까지 무사히 일정을 잘 마치고 대전으로 잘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 드리시겠습니다.